내란 준비 및 계엄 선포 명분 조성을 위한 드론, 헬기 군사작전 정황 분석. 요약. 특검 수사를 통해 드론과 헬기를 활용한 군사작전이 북한의 도발을 유도해 계엄 선포 및 내란 명분을 만들려는 의도였다는 상당한 정황이 드러나고 있다. 외국과의 통모를 입증하기 어려워 외환 유치죄 대신 증거 부담이 낮은 일반 이적죄로 죄목이 전환될 가능성이 높으며 전쟁 유도, 작전과 무기 수출도 내란 구상 도구로 활용된 정황이 수사 범위를 넓히고 있다. 일. 사건 개요. 일 점 일 평양 드론 침투 작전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서 십일월. 주체 드론작전사령부. 내용: 소형 드론을 평양 상공으로 침투시켜 대북 전단 살포 및 군사정보 노출 시도. 특징: 북한이 반드시 감지하도록 설계된 작전이며 드론 한 대가 평양 지역에서 추락함으로써 비밀이 노출됨. 일 점 이 엔엘엘 위협비행 아파치 헬기 작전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서 십일월. 주체 항공사령부. 횟수 칠, 팔 회. 내용: 지대함 미사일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장착. 아파치 헬기를 서해 북방한계선 이십삼 킬로미터 지점에 배치하여 위협비행. 전술: 북한이 감청하는 주파수로 북한 특정 지역 타격 위장통신 방출. 일 점 삼 몽골 정보공작 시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주체 군정보사. 내용: 몽골 소재 북한 외교관 접촉 시도 정황. 대북 심리전 연계 의심. 이. 주요 증거 연대기. 이 점 일 문서 및 통신기록. 작전 계획 문건, 작전 취지가 대북 도발 유도였음을 명시. 조종사 교신 녹음, 표준 절차를 벗어난 위장통신 지시대화. 지휘관 수첩, 엔엘엘 도발 유도 쓰레기 풍선 등 내란 목적 키워드 다수. 보고서 조작 정황, 작전 보고 형식이 고의로 변형돼 주요 사실 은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